여기 어디야? 아, 여기 맨 처음에 있었던 데구나. 여기 해제해주고. 여기 어떻게 가는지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오는 거구나. 근데 와도 지금 못 가지 않나? 여긴 홀이잖아. 다시 돌아와 버렸네. IT 기업 사장에 대해서 딱히 유용한 정보는 없었어. 기본적으로 방에서 나오지 않으니까 목격 정보도 나오질 않아.
待て。
기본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건 나올 때도 있다는 뜻인가? 아무리 그래도 화장실 갈 땐 나오지 않을까? 나도 그랬거든. 하지만 여기는 화장실이 방 안에 있잖아. 그럼 식사는?
うーん。
식사 정도야 여기서는 전화만 걸면 방까지 가져다 주지. 그걸 노리자.
そうね。
그렇군. 비록 임지라고는 하지만 이 배에는 레스토랑도 바 카운터도 있었어. IT 기업의 사장이 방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누군가는 방으로 식사를 나르고 있는 거야.
うん。それで行こう。
레스토랑에서 물어보면 되겠구나. 퀸도 조커도 정말 똑똑하다. 싸우고 싶지 않다. 쟤는 약해. 레스토랑으로 다시 한번 갑니다. 저희 레스토랑은 회원제로 운영합니다. 여기가 아니고 너니? 어서 오십시오. 식사를 하시겠습니까?
あの、
저기요. 혹시 방으로 식사를 배달도 해주나요? 룸서비스 말씀이시군요. 저희 레스토랑에 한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やった。
그럼 항상 룸서비스를 주문하는 방도 있나요? 죄송하지만 무슨 용건이신가요? 괜찮으시다면 손님들의 승선증을... 아니요. 뭘 좀 전해달라는 부탁을 받았거든요. IT 기업 사장이라는 분한테요.
その、
방에서 나오질 않으신다고 들었는데 시도님이 전해달라신 말도 있고 워낙 기밀 안건이라서 방에 가서 직접 전달하라는 명이 있었거든요. 그러셨군요. 알겠습니다. 알려드리죠.
いいぞ。
잘했어, 퀸. 역시 대단해. 꽤 가깝네. 위층인가 봐. 아까 지나온 측면갑판의 위로군. 위층에는 어떻게 올라가지?
無理無理。
방에 가도 소용없을 거야. 우리에게는 절대로 문을 열지 않겠지.
안 되지. 그럼 어떻게 해? 정면 말고 다른 침입 경로가 있으면 좋을 텐데.
うーん。
우선 측면 갑판으로 가볼까? 들어갈 수 있다는 보장은 없지만 말이야. 아까 그 냄새 나서 안 들어갔던 그곳으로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서 세이프룸까지 가면 되나?
はあ。
진행 상황은?
そうだな。ねえ。
IT 회사 사장의 방은 위치는 확인했어. 측면 갑판 바로 위 같아. 하지만 방의 위치를 알아냈어도 들어가게 해줄지. 어디론가 숨어서 들어갈 수 있다면 허락은 받을 필요 없지.
どうだ？
가면 돼요.
よし、行くぞ。
측면 갑판.
着いたな。で、こっからどうするんだ？ねえ。
자, 측면 갑판에 오긴 했는데 여기부터는 어떻게 해야 하지? 문을 열게 만들 수가 없다면 그 밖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는지 찾아야겠지. 분명 바로 위에 방이었지? 어디로 들어가면 될까? 이미 확인해놨어. 오, 바로 걸렸다.
敵は3、祝福属性はダメよ。他の攻撃で倒す。弱点つけるな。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総攻撃タイ
레벨업.
ム。あれ、楽勝すぎた？
여기입니다. 냄새가 풀풀 나오고 있는 이곳. 악취가 심해서 아무도 안 들어간다 그랬지만 지금 돈이 이제 70만 원이네요. 아, 왜 그렇게 돈을 많이 썼지? 엄청난 냄새다. 배기용 덕트인가봐. 여기 아니야? 여기잖아. 여기 말고 뭐가 있어? 없어.
研ぎ澄ませ。
아, 올라가면 되는구나. 미안하다.
なるほどね。
그렇군. 밖을 통해 올라간다니 기발한 생각이야. 야, <laughs> 나는 절로 가는 줄 알았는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들은 궤도잖아. 꼭 승객이 걸어다니는 곳만 이용할 필요는 없지.
なあ。
이런
あのね。
시점 너무 좋아요. 어디야? 독특해 뭔가.
すげえな。
바로 이 앞이야. 마침 창문이라도 열려있으면 좋겠는데. 열려있네요. 약속이라도 한 듯이. 가죠.
連絡。
정말로 안에서 인기척이 느껴져.
うん。
왜 그래, 조커? 잠깐만, 회복했나?
そうだな。連絡。
가자.
うん。うん。
あれが例の IT 社長か。
私、行ってくる。一人で？うん。みんなで行くと警戒されるし、それに IT 社長とか私の出番っぽいし。
任せてみる？
그렇게 해보자.
任された。まるで初めてのお使いだな。 <laughs> タフなミッションになりそうだ。
<laughs>
んなこと言う余裕があるんだし、いけんじゃね？
危なくなったら大声出すんだよ。
なんだ、誰だよ。
お邪魔します。
その格好っていうか、なんで窓から？
だって鍵かけて出てこないんじゃ窓しかなくね？あ、でも気持ちはわかる。自分のお部屋最強だよな。
女の子？
確か IT の人だよね。話合いそうな空気あるな。
そもそも君は誰？ん？そのマシンは君の？
ふふふ、気になる？自作したの。
こりゃすごい。モバイル機種でここまでやるとは。
ベンチマークとかやばい数字出るよこれ。まあ普段は手強いとこクラックする時のサブプロセッサにしてるやつだけど。
クラック？サイバー攻撃という意味で言ってるのか？
<laughs> メジエドって知ってるか？
それはもちろん。
聞いて驚くな。いや驚け。私がメジエド本人だ。偽物を退治したのは私だ。
え？
信じてないな。ほら、これが証拠。
これ、あん時のプロジェクトサーバの全部特定したのか。
私の腕が欲しければ紹介状をくれ。
なんてこった。我々の用意したサイトがこんな子供に潰されたとは。
え？社長さんが用意？
そうだよ。だがどうして潰したんだ？
だって私は単純にメジエドの名が勝手に使われて許せなかっただけだ。なんで怪盗団にメジエドを仕向けた？
メジエドを選んだことに大した理由はない。名が知れてたし、都合が良かっただけさ。怪盗団は匿名の相手は狙えないって分かっていたからね。
そんな理由。
自作自演で倒されるはずが本当に潰されて、私も明智君もあの時ばかりは驚いたよ。まあもともと畳む予定だったから計画に大きな破綻は起きなかったけどね。おかげで怪盗団はぬか喜びとも知らずにひとときの絶頂を堪能したんじゃないかな。ネットなんて悪用してなんぼだろ。いや、悪用なんて言葉自体当てはまらない。法律が想定もしてないイノベーションこそネット活用の本質であり醍醐味。
お前。
<laughs> てか君もメジエドならわかると思うけどさ、情弱どもが踊らされんの見るのはぶっちゃけ楽しくねえ。
三流だな。
あ？
スキルも三流だが人としても三流以下の匂いがプンプンするぜ。一緒にすんなよ。私はな、世直しするんだ。
急にくだらないことを言い出したな。まさかサイトを潰したのも世直しか？
そうだ、なんたって怪盗団だからな。
なんだと？
弱いやついたぶってイノベーションとか、さすが三流様は言うことが違うな。やっぱ根っこの指導からバンしなきゃダメだな。紹介状渡してもらうぞ。
<laughs> 誰が渡すか。
まずはパソコン勝負な。
ああ、寝言言うなガキ。この手で楽にしてやる。
みんな。
結局こうなるのね。
まあ、持ってることさえ確かめちまえば、これが一番手っ取り早いぜ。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처음부터 공격을 하든가. 얘네 약점이 한참 공격을 많이 했는데 생각이 안 나냐?
向こ うの方が 戦力が上よ。ここはペルソナで。かけるアナト。
많이 만났는데.
敵ダウンクイーン。
맞아, 이거였어요. 전혀 생각이 안 났지만 괜찮아. 쟤네가 모르겠다.
代わりにまだ終わらないぞ。私も忙しいんです。
티타니아가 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아마 없을 거예요. 아까 다 합쳐버렸어. 제발 티타니아. 티타니아! 없죠. 티타니아는 코호하일 가능성이 높아. 전혀 아니네. 그렇다면 뭐였을까? 전격일 가능성도 있어. 어? 부흐? 부흐는 아니야. 부흐인가? 아, 사이 같다, 사이. 일단 다른 거 하나 써보고, 라쿤다도 하나 써주고.
許さないからね。ペルソナかき乱せ。
이거야, 무조건이야.
敵2 体ダウン。
역시.
ノアル、その調子。いい判断ね。総攻撃タイ
아, 역시 가운데 있는 오베론이 진짜 체력이 많습니다.
ム。ペルソナ、食らいなよ。
어? 장난하나?
ペルソナ。アナト。敵ダウン。クイーン、いけいけ。任せる。まだ終わらないぞ。お、弱点が狙えるな。敵ダウン。さすがジョーカー。これで敵は総崩れだ。お、弱点が狙えるな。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総攻撃タイ
아, 체력 무지하게 많네. One shot kill.
ム。どう？
둘이나 불렀어.
私も弱点が狙えるな。かける、アナト。バトンタッチで交代すれば残った敵の弱点をつけるはずよ。まだ終わらない。チャンス、弱点をつけるみたいだ。おお、やるなノワール。お仕置きタイムね。ボコボコにしちゃう。鮮やかに決まったね。
경험치는 많이 줍니다. 레벨 60 찍었어요.
よし。
가짜 매제드 말고도 딴 나쁜 짓도 한 거지? 가장 은밀한 비밀 말해. 인지과학의 연구다. 뭘 한 거지? 연구 결과 데이터를 가져온 후 표면적으로 전부 삭제했지만 사실 암호화해서 극비 데이터로 만들고 접속하지 못하는 영역에 보관했어. 오해는 하지마. 난 페이나에 대해서 모르니까. 인지과학에 대해 알고 있대요. 어디에 보관했는지 확실하게 알고 있나 보다.
どのメディアも指導総理に太鼓判ですね。国民の期待もますます高まってるようです。
ここまで来られたのもお前のおかげだよ。まさに二人三脚だったな。
光栄です。
そこで一つ頼みがあるんだが。
何でしょうか。
廃人化ビジネスの乗客たちだが、お前の不審だと思うやつをまとめて始末してくれないか。
今、このタイミングでですか？
そうだ。早ければ早いほど良い。
どうして急に、何かあったんですか？
いや、何もない。ただ、ことが起きてからでは遅いだろ
ナーバスになるお気持ちはわかりますが、焦らず、選挙後でもいいのでは。
う。総理就任前にゴミはきれいに片付けておきたいのだよ。完全なる勝利のために不安の目は全部摘み取っておく。
不安って、今までそんなこと一度も。指導さん、
私に歯向かうことの意味、分かっているのだろうな。お前は私の言う通り動けばいい。頼んだぞ。
突然すぎる。まさか。
너무 갑작스러워.